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기사를 살펴보는 신문 톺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5년간 충남 지역의 주택 화재는 줄었지만 사상자는 오히려 늘었다는 기사입니다. 충남소방본부에 따르면 지난 2020년부터 지난해까지 최근 5년간 충남에서 발생한 주택 화재는 총 2,612건으로 매년 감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는 2020년 26명에서 지난해 48명으로 해마다 증가 추세입니다. 특히 지난 2023년과 지난해 주택 화재 사망자 절반 이상이 컨테이너나 비닐하우스, 농막 같은 취약 주거시설에서 발생했습니다. 화재의 원인으로는 부주의가 40.6%로 가장 많았고 주택 화재의 69.8%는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충남소방본부는 주요 화재 원인으로 개인의 부주의가 많은 만큼 전기 코드 점검 등 화재 예방 수칙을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은 건설업 불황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충청권 건설업체들의 기성 실적이 전년 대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보도 보겠습니다. 충남의 경우 지난해 지역 건설사의 전체 기성액은 5조 1,837억 원으로 전년보다 4.8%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1위는 3,869억 원을 신고한 경남기업이 차지했고 활림건설 1,922억 원, 해요건설 1,870억 원 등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세종 지역 건설사의 전체 기성액은 지난해 4,828억 원에서 12% 증가한 5,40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업체별로 보면 금성백조건설이 1,332억 원으로 1위 자리를 이어갔습니다. 또 지난해 3위였던 금송산업개발이 543억 원으로 2위, 센종합건설이 532억 원으로 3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끝으로 충남도가 소상공인 부담 완화를 위해 시중은행과 손을 맞잡았다는 소식 보겠습니다. 지난 19일 충남도와 신한은행이 소상공인 상생 배달앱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협약에 따라 신한은행 배달앱인 땡겨요를 사용하는 충남도 내 소상공인은 기존 대형 앱 대비 낮은 2%의 중개 수수료를 적용받습니다. 또 별도의 광고비, 월 고정료, 입점 수수료 제외 혜택도 받는데요. 양 기관은 도내 15개 시군 지역화폐에 대한 결제 시스템을 추후 도입해 소비자들이 더욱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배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지역신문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사진뉴스입니다. 천안 지역의 대표 농산물인 하늘그린 오이가 지난해보다는 8일 빠르게 본격 출하됐습니다.
사단법인 나눔의 밥차가 행복키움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아산시 둔포면 관내 독거노인 등 저소득층 30가구를 위한 밑반찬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천안시 의사회가 취약계층을 위한 후원금으로 1,062만 원을 천안복지재단에 기탁했습니다. 이어서 B tv AI 스튜디오로 제작한 간추린 소식입니다.
세종시립민속박물관은 세종시 학생들을 위해 진로체험과 교과과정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박물관에서 뭐하는겨와 박물관에서 만나는 우리 고장이 있습니다. 참가 신청은 오는 28일까지 가능하며 세부 사항은 박물관 누리집 또는 학예연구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안중앙도서관이 오는 3월부터 5에서 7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체험형 동화 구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가상현실 기술을 활용해 동화 속 주인공이 되어보는 독서 체험을 제공하며 지난해 단체에 이어 올해부터 개인 참여도 가능합니다. 아산시 보건소는 오는 26일까지 성인을 대상으로 비만 탈출 교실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체질 얀지수 25 이상인 분들을 우선 선발하며 프로그램은 3월 13일부터 5월 22일까지 진행됩니다. 참가자들은 신체 활동과 영양 교육을 통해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